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8월 11일 오후 시간입니다. 지금 3시 59분이 됐는데요. 오늘 또 상당히 중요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 서울 고법에서 정경심 조국 부인이죠. 교수의 항소심 재판이 판결이 나왔는데요. 1심 판결과 똑같이 징역 4년이 선고됐고요. 1심에서 얘기했던 조국의 딸 조민의 허위 스펙 7가지 모두가 다 유죄로 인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관련 당사자들의 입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조국, 그 다음에 이번 사건 공판 유지하고 있는 한동훈 당시 수사했던 이 검사장, 이런 분들의 입장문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국과 윤석열이가 짜고 쳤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던 이낙연 대표의 입장문이 나오고 있고, 또 이 최민희 전 의원의 입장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반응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드리고요. 더 중요한 뉴스는 바로 뭐냐면, 지난 3월 달에 이준석 대표죠. 당시는 이제 이준석이가 대표가 되기 직전이었고요. 윤석열 총장이 사퇴할 즈음이었었는데, 그 당시에 MBN에 출연해서 매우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발언했냐? 만약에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된다면 내가 지구를 떠나겠다. 이런 입장문을 내놔가지고요. 그게 지금 이 언론에 집중적으로 보도되고 있어서 많은 파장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이 정경심 재판과 관련해서 오늘 이 변호인들 굉장히 아쉽고 유감스럽다. 그러면서 대법원에 즉각 항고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요, 이런 이 변호인의 입장은 김칠준 대표 변호사죠. 이 원심 판결이 합리적인 논리 전개라기보다는 확증 편향으로 가득한 판결에서 항소심에서 바로잡을 수 있기를 기대했는데 반복이 됐다. 그래서 10년 전 입시대비의 스펙 잡기를 현재의 관점에서 업무 방해로 재단하는 시각이 바뀌지 않아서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법 판단 이전에 국민적 토론과 입시 전문가들의 논의가 선행됐어야 하는데 그런 사전 검증 없이 법 전문가의 시각으로 엄단하는 것은 매우 답답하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오늘 이 재판, 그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재판이었지 않습니까? 이 재판, 정경심 교수 1심과 같이 유죄로 딱 판단하니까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기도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현장에 참석하고 있던 지지자들은 고성도 하고 지르고 또 욕설도 하는 그런 또 이 불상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법정 밖에서 큰 소리로 욕설을 한 이 지지자가 있었는데요. 이 법원 경위에게 즉각 제지 당하고 있었다. 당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판결과 관련해서요. 이 조국 참으로 고통스럽다. 그리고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 업무 방해죄 법리 등에 대해서는 대법원에 상고하여 다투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이제 조국 같은 경우에는요, 이 7개 유죄가 된 거, 자, 유죄로 유지가 된 거, 그리고 벌금과 추징금은 대폭 감경되었지만은 징역형은 그대로 4년이 되었지 않습니까? 가족으로서 굉장히 고통스럽다. 이렇게 밝히면서 말이죠. 유죄가 내려진 부분을 집중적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얘기냐? 결국은 이 항소 재판에서요, 사모펀드 관련 업무상 횡령, 그리고 미공개 정보 이용 장외매수 12만 주 취득의 자본시장법 위반, 그리고 이에 따른 범죄 수익 은닉, 그리고 거짓 변경에 의한 자본시장법 위반에 대해서는 무죄가 내려졌다. 이 얘기를요, 굉장히 부각시키고 있어요. 자, 그래서요, 이제는 중요한 것이 과연 고려대학교, 그 다음에 부산의전원의 입학 취소가 이제 남아 있는데요. 고려대학과 부산에서는 이 입학 취소 문제 이번에 2심까지 끝나기 때문에 상당히 서두른 거 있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대학교 입학이 취소가 되면 당연히 학부가 취소가 되니까요. 이 부산의전원 취소는 당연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부산대학에서는 오늘 입장문을 내놨는데 오늘 항소심이 끝났기 때문에 부산대 입학전형관리공정위원회에서는 판결문이 확보되는 대로 의전원 입학전형 제출서류와 관련된 이런 판결 부분에 대해서 검토하겠다 이런 입장문을 밝히고 있고요. 고려대학도요, 오늘 2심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판결문을 확보해서 검토한 후에 본교의 학사운영 규정에 의해서 후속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고려대가 이 조민 입학 취소를 결정하면 자동적으로 부산대 의전원도 입학이 취소됩니다. 왜냐면은요, 의전원에 입학하려면 학사학위를 반드시 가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고려대학 이게 입학이 취소되니까 학사학위가 없잖아요. 당연히 취소되는 것이고, 또 이제 의사면허도 자동적으로 취소가 된다. 이것이 법조계의 전반적인 의견이에요. 왜냐하면 의사 국가고시를 시험을 보려면요, 반드시 의전원을 졸업해야 되는데 의전원을 졸업한 자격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취소되는 그런 이 비극적 상황에 이제 직면하게 되는데요. 이 모두가 가장인 조국, 그리고 어머니인 정경심, 잘못된 자식 사랑 때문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결론이 내려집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요, 이낙연 참 얼마나 기가 막힌 사람입니까? 제가 보기에는요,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 이낙연 대표 아무리 해도요, 지금 민주당 이재명 지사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도 여러분께 보도해 드렸지만은 민주당 내에서도 말이죠, 이제는 이낙연 지사가 지지가 이재명 지사에게 현저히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 달여 남은 이 경선 기간 중에 과연 이 민주당 지지층이 이낙연 쪽으로 옮겨갈 것이냐, 저는 굉장히 회의적이다. 왜냐하면 요즘 갑자기 푹푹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조국 사태와 관련해서요, 선명성을 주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조국하고 이 조국 사태를 두고 윤석열 총장과 이낙연 대표, 그 당시 이제 총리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둘이서 뭔가 이심저심 통해서 조율해서 조국 사태를 일으킨 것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 정경심 판결과 관련해서도 조국 장관과 함께하겠다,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가족에게 위로를 보내고 대법원에 상고하겠다는 이런 조국 측의 결정을 지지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징역 4년을 유지한 항소심 결과를 보면 형량을 먼저 정해놓고 내용을 끼워 맞췄다는 의구심마저 들게 한다. 그래서 1심에서 무죄 판단된 동양대 표창장 등 입시 관련 서류에 대한 부분이 모두 유죄로 뒤집어진 점은 특히 이해하기 어렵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사모펀드 혐의 모두 무죄가 내려졌는데 이거와 관련해서는요, 대통령의 인사권에 저항한 검사 한 사람의 독단과 검찰 조직의 오만이, 여기서 검사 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 총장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독단 그리고 검찰 조직의 오만, 가정을 파괴하고 국가 역량을 심각하게 소진했다. 그러면서요, 윤석열 총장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요, 지금 현재 김두관 후보가 이낙연 의원을 전 대표와 관련해 가지고요, 이낙연 대표하고 윤석열 총장이 조국 사태를 합작했다는 의혹이 해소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내놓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 달 초부터는 전국 순회 경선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후보 이러한 이 순회 경선과 과정에서 민주당 내 친문 그리고 친조국 지지자들을 의식해서 이런 입장을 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 판단이 듭니다. 그리고 최민희 전 민주당 의원은 차라리 AI 판사를 도입해야 되겠다 이러면서요, 법원에 불만을 표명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요, 이 최민희 참 이런 사람이 어떻게 금배지를 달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뭐라 그럴까요? 조국 백서를 쓴 김민웅 경희대 미래문명원 교수. 참 이 사람도 이런 사람이 경희대에서 교수하고 있으니까 이 경희대 교수들 참 창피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말이죠, 이 선고가 있게 됐지 않습니까? 다 알려졌잖아요. 선고가 있기 불과 두어 시간 전에 이 페북에 735자의 분량의 기도문을 올렸는데 이 기도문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기가 막혀요. 오늘 판결이 쉽게 얘기해서요, 거짓뿐인 자 번개 맞듯 망하게 해달라. 이게 그래도 명색이 말이죠, 교수하면 정말 지성인 중에 지성인이다, 이런 평가를 받잖아요. 존중을 받는 자리 아니에요. 그런데 거짓뿐인 자 번개 맞듯 망하게 해달라. 이게 이런 방송은 정말 하고 싶지 않네요. 이런 내용은 소개시켜드리기도 참 민망스럽습니다. 이런 어린 아이들이 혹시라도 아니면 젊은 분들이 제 방송 들으면 이런 사람을 사람으로 알겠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한마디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판결이 이 역사에 희망을 걸어도 되는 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이게 김민웅 교수입니다. 김민석이 형이에요. 이 동생만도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이들의 하소연을 거들떠보지 않고 함부로 칼을 빼들어 착한 사람들의 심장을 도려내며 입에서 나오는 것은 언제나 거짓뿐인 자들이 번개를 맞은 듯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달라. 그러면서 오늘은 정경심 교수의 판결이 있는 날입니다. 저자들이 증거라고 내놓은 것들은 저자들이 도무지 앞뒤가 맞지 않은데도 우격다짐으로 무고한 이를 포승줄로 묶어 세우리에 가두어두고는 상스러운 일을 드러내고 웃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제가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요. 일단 이제 2심까지 끝나기 때문에 3심은 뭐 보나마나 대법원에서 큰 변경이 없으리라 봅니다. 예. 법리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경심 수사를 지휘했던 한동훈 검사장이 오늘 판결이 끝나기가 무섭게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여러분들 한동훈 하면은 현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요, 1년에 4차례나 좌천당한 대표적인 희생양 중에 한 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동훈 검사장 오늘 이런 판결과 관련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입장문을 내놨어요. 그래서 이 부당한 공격이 있었지만 끝까지 할일을 하겠다, 이런 입장, 요지의 입장을 내놨는데요. 아주 짧습니다. 그대로 여러분들께 인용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적 반복적 위조, 그리고 입시비리 범죄, 증거인멸 교사범죄 등 대부분 핵심 범죄들에 대해서 지난 2년 동안의 터무니없는 왜곡과 부당한 공격에도 불구하고 1심에 이어서 항소심에서도 징역 4년 유죄 판결이 선고됐다. 지난 2년간 수많은 왜곡과 거짓 선동, 수사팀에 대한 부당한 공격들이 있었다. 지금까지처럼 저를 비롯한 수사팀 모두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할 일을 할 것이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말이죠, 이 김의겸 의원이 이 한동훈 이 검사장과 함께 조국 사건을 수사했던 사람 검사 두 명이 조국한테 전화가 걸려와서 미안하다, 이런 마음을 전했다라고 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이 김의겸의 이런 입장 발표와 관련해서요, 진짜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대로 이 반박하라. 그러면서요, 김 의원이 <coughs> 죄송합니다. 조국 장관이 마치 수사팀 직간접 관련자들로부터 마치 수사에 대해 사과하는 말을 들은 것처럼 수사팀을 비난하는 취지의 공개 발언을 했는데 그런 일이 진짜 있었다면 그대로 공개하시기 바란다. 이렇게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이걸 보면요, 이 김의겸이가 오늘 이 재판에서 뭔가 자기네들에게 유리한 그야말로 1심의 판결을 뒤집는 판결이 나올 것을 예상하고 조국 수사팀 2명이 투항했다 이런 거를 부각시키면서 조국 수사가 얼마나 잘못됐느냐, 그 잘못된 조국 수사에 말하자면 책임은 윤석열 총장에게 있다. 그래서요, 윤석열 총장을 디스하려고 하루 전날 이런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을까라고 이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비판을 받아가지고 한동훈 검사장 그대로 공개하라. 그대로 공개하라. 이 얘기는 절대적으로 그런 입장을 그렇게 입장 변경이죠. 일종의 조국 수사팀에서 반성하는 얘기를 헐 전화를 걸 사람이 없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우리 시민단체 이러한 김의겸의 발언과 관련해서 과연 누가 이런 걸 했는지 사실관계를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짓말하고 있는 거. 지금 조국과 관련돼서 거짓말을 제대로 하다가 걸린 사람이 누구예요? 최강욱이잖아요. 최강욱은 지금 당선 무효형까지 1심에서 받았고 2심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의겸이도 이러한 허위 사실을 밝혔는데 이 허위 사실과 관련돼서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도록 우리 시민단체 여러분들께서는요, 이러한 김의겸이 조국 수사팀 2명이 말하자면 양심선언했다. 이 내용 진위 여부를 판단할 수 있게 반드시 고발 조치를 해 주십사. 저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어마어마한 얘기인데요. 이건 뭐 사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주워 담을 수가 없어. 뭐냐면은 이준석 이 대표, 그 당시는 대표가 되기 전입니다. 이 MBN의 쇼에, 토크쇼에 나왔어요. MBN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총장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내가 지구를 떠나겠다. 이런 얘기를 지난 3월 달에 했습니다. 이 한 영상이 지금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대대적으로 지금 떠다니고 있어요. 어떤 유튜브 채널이냐면요, 지난 3월 6일 날인데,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지난 3월 4일 날 사퇴했잖아요. 이틀 후에 유튜브 채널인 매일신문 프레스 18 여기에 출연했어요. 여기에 출연해서 이 대담을 했습니다. 이 대담에서 이준석 대표가 웃어가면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면 <clears throat> 주변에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서울시장이 되고 윤석열 전 총장이 대통령이 되면 어떨 거냐고 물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당선되면 지구를 떠나야지 이렇게 하면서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이어서 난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면 이민 가겠다고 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또 이 부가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재차 또 웃음을 터뜨린 것으로 그렇게 영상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해당 영상은 윤 총장이 사퇴한 직후에 공개가 됐는데요. 이 같은 날 이 대표는 유승민 전 의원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당권에 도전하겠다라는 발언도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요. 지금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거 봐라. 이준석이 생각하는 게 윤석열에 대해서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윤 총장과의 갈등은 상당히 예상되어 이미 예고된 것이나 마찬가지다. 예, 이런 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보면 댓글을 보면요. 대놓고 말했네. 야, 이제야 모든 게 밝혀지는구만. 이런 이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댓글이 나와갖고 와, 이건 뭐야? 그냥 노골적이네. 이런 얘기가 또 댓글이 나와 있고요. 또 유승민을 대통령을 만들겠다고 하고 그것을 위해 당권을 잡겠다고 포부를 밝혔네요. 공정해야 할 당 대표가 왜 저렇게 윤석열을 때리지 못해 안달인지 이해가 안 됐는데 입당하자마자 물어뜯기 시작한 이유가 납득이 되는데요. 이런 댓글도 나와 있고요. 또 누리꾼 한 사람은 해당 영상은 이준석 대표가 당 대표 취임하기 고작 석 달 전의 일이다. 지금은 당시와 생각이 많이 달라졌겠지만은 좀 더 책임감 있게 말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3월 달에 이런 발언과 관련해서요. 상당히 예고되어 있다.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이준석 머릿속에는 윤석열 절대 안 돼. 이러다 보니까 바로 이 어제죠. 어제 그제죠. 어제 그제에 이어서 어제도 이 5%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이긴 거 아는데 이 박근혜 대통령 이긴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기 때문이다 이거예요. 이기 때문이라는 얘기는 젊은 사람들 표까지도 가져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030들 세대를 본인, 즉 이준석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윤석열 총장은 절대 이길 수 없다. 그러니 너는 나의 명령을 따르라. 이 얘기나 마찬가지예요. 5% 진다 이겁니다. 그럼 5% 지는 이 본인의 판단. 왜 그러냐? 젊은 세대들의 지지를 지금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젊은 세대들의 지지를 받도록 윤석열 총장은 이 대선 전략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2030 세대의 지지를 끌어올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나 이준석밖에 없다. 그러니 내 말을 따르라. 뭐 우리 보병들 흔히 그런다냐 소위 나를 따르라. 그렇죠. Follow me. 나를 따르라 이거예요. 잔소리 말아라. 내가 하라는 대로 경준이 토론회도 그대로 참석하고 내가 얘기하는 봉사활동 앞으로 또 있으면 거기에도 참석하고 이 8월 경선 버스 탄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조기에 입당을 한 것까지는 좋은데 왜 내가 없을 때 기습 입당해갖고 나를 열받게 만들었느냐. 그래서 15분간 밖에서 대기시켰다. 이것이 하나의 기정사실로 딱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연장성의 인식이 머릿속에 굳어져 있어요. 왜 그랬나 봤더니 이번 3월달 이 MBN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했던 얘기. 자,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나는 지구를 떠날 거야. 이런 얘기가 그 자리에서 나왔는데 이것이 그러면서 유승민을 나는 대통령 만드는데 일을 하겠다. 그런데 벌써 오늘 아침에 보면은 유승민, 윤석열 측이 나야 유승민이 대통령 되도록 하기 위해서 뛰겠다. 이렇게 만들어 아주 공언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오전에 유승민 측에서 말이죠. 유승민입니다. 제가 윤석열하고 자꾸 헷갈리려고 그래요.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방송하면서 사람 이름을 조금씩 헷갈려가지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약간 좀 혼란스러운 면이 있을 텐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충분히 그 정도의 뭐라 그럴까요? 저의 실언, 실수 뭐 충분히 이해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좀 더 신중하게 천천히 사람 이름 헷갈리지 않게 잘 조심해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유승민 의원 측의 이 오신환 의원이 바로 윤석열 총장과 관련된 이런 토론회라든가 여러 가지 이준석 대표와의 갈등 국면에서요, 완전하게 이준석 대표 편을 드는 입장문을 내놨어요. 이것만 하더라도 3개월 전에 공개적으로 발언했던 유승민을 대통령을 만들겠다, 이러한 이 딱 굳어져 있는 머리의 사고의 틀, 이것이 현재의 이준석 머리를 작동시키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이준석 대표가 계속해서 윤석열 총장 뭐 15분 군기를 잡아낸다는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본인이 얘기한 대로 공정한 이 경선 관리자로서의 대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윤석열 총장 측에서도 나도 그렇게 간다는 사람이 아니다. 내가 그렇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경선 토론회 일정 당에서 제시한 그 날짜에 꼭 갈 필요가 뭐가 있느냐. 우리하고는 상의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경준위가 그게 권한이 맞냐. 토론회 일정을 정하는 것이 이거 맞지 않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오늘 오전에 이 재선 의원들과의 간담회가 끝난 다음에 윤석열 총장의 입장문을 보면요. 기자들하고 간담회에서는 내가 이 캠프에 가서 상의해보겠다. 예, 이 토론회 일정에 참여하는지. 그리고 내가 뭐 토론회 나가가지고 뭐, 예? 토론이 됐든 입장 발표가 됐든 뭐든지 해서 못할 게 없다. 내가 다 할 자신이 있다. 당당함을 표명했어요. 그리고 이 경선에 경준위에서 이 지금 꺼내고 있는 여러 가지 일정들 보이콧할 생각이 없다. 당당하게. 그렇지만은 당 캠프하고 상의하겠다. 이게 살짝 말하면 이 출구를 하나 마련해 놓고 있어요. 그러면서 충돌하는 거, 나하고 이준석하고는 충돌할 이유도 하나도 없다. 요즘도 전화통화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 당연히 그러면은 이 당 내 대표 주자고요. 그야말로 지금 1등 주자인데 1등 주자가 어쨌든지 간에 뭐 이 대한민국에서 나이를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도 윤석열 총장은 이제 60 가까이 됐잖아요. 60년생이니까. 이준석 대표는 지금 36살, 뭐 7살 그러는데 나이 차이도 뭐 지금 엄청나는데요. 이 나이 차이 대한민국에서 무시할 수 없어요. 예, 어쨌든 간에 동방예의지가 아니겠습니까? 최소한도. 그러면 윤석열 총장이 입에 없는, 예, 그야말로 생각이 없는 말을 그야말로 이 노련한 정치가도 아니잖아요. 노련한 정치인들은 말 다르고 생각 다르고 입 다르고 다 그렇다고 하는, 그렇다는 비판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윤석열 총장은 그 정도로 뭐 속된 말로 노련하진 않아요. 제가 보기엔 아주 진실되게 얘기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받아들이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윤석열 총장이 입장문을 통해서 밝힌 것은요, 우리 야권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준석과의 갈등 관계 굉장히 우려하잖아요. 이런 우려를 충분히 감안하고, 그 다음에 이 경선 과정에서 이 기본 원칙에 맞게 정도를 가겠다. 이런 입장문을 내놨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제가 방송에 드렸지만은 이러한 윤석열 총장의 입장을 보면 그나마 한두 살이라도 더 나이가 먹은 윤석열 총장, 훨씬 더 숙성된 입장문을 내놨구나. 어느 일부 언론에서 내가 가만히 안 있겠다. 내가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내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사람, 간단한 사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 이 얘기는 또 부인을 했어요. 뭐 그럴 일이 없다. 이 언론에서 나름대로 추측 보도한 것이다. 이렇게 부인했는데 부인도 당연한 부인이다. 이렇게 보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윤석열 캠프 측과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 간에 가시돋친 설진 아슬아슬합니다. 그래서요, 이 3월 달에 일단은 윤석열 지금 내 총장이 당시에 사퇴한 지 딱 이틀이 된 날이에요. 3월 4일 사퇴했으니까. 이틀이 됐고 4월 달 선거하기 직전 아니겠습니까? 3월 4일, 4월 6일, 3월 6일 인터뷰, 그 다음에 4월 7일 선거예요. 이때 이미 윤석열 총장의 말하자면 대선 출마는 본인이 출마 선언 안 했지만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아, 윤석열 총장은 대선 나가는구나. 이런 딱 확고한 판단을 할 때 그 시기에 윤석열 총장이 대권에 나가면, 아니 대통령이 된다면 나는 지구를 떠나겠다. 이러면서요. 바로 이어서 유승민이 대통령 만들도록 내가 노력하겠다. 이 얘기는요. 이건 본인의 그야말로 속셈을 적나라하게, 왜냐하면 그때만 하더라도 이준석 대표가 대표가 된다는 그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본인도 대표 되리라 생각 안 했겠죠. 그러니까 별 부담 없이 한 얘기인데 대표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그 이후로 쭉 행보를 보면 유승민한테 유리한 경선 관리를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비판과 우려가 계속 제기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우려와 비판이 현실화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바로 지금 함정과 가시돋친 덫이 놓여 있다. 이런 거를 이준석 대표는 명심해서 말이죠. 불필요한 논란이 더 이상 야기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요. 지금까지는 뭐 이 원희룡, 그 다음에 뭐 정진석, 그 다음에 김재원 최고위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쓴소리를 많이 했어요. 이준석에 대해서. 근데 오늘 느닷없이요. 그동안에 목소리 좀 큰 김태흠 의원이 이 페북을 통해서 입장문을 내놨어요. 대선 후보들의 군기반장 노릇을 자처하고 있는 자신이 출연자인 양 본인 존재감을 높이는데 혈안이 되고 있다라고 이준석 대표에게 쓴소리를 퍼부었습니다. 그러면서 연일 당 대표의 역할과 책무를 망각한 채 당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어도 자제해 왔으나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요. 전국을 돌며 자기를 알리기에도 모자란 후보들을 이리저리 오라 하면서 몇 번씩이나 소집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총선 후보들도 이런 식으로 다루지 않는다. 심지어 당 대표가 나서서 대선 후보들을 직접 공격해 흠집을 내고 어떻게 단점을 부각시킬지 방법 모색에 몰두하고 있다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지금 14명의 후보자가 있는데 어떻게 면접 토론을 한다는 말이냐. 이는 경준의 권한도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준석 대표가 정권 교체의 희망을 절망으로 바꾸는 주역이 될까 심히 우려하고 있고 대표로서 본분에 충실해 정권 교체라는 대의를 완수해 주길 바란다. 이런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물론 이준석 대표 뭐 흥행도 이뤄야 되겠고 경선도 공정하게 관리해야 되겠고요. 내년 대선을 반드시 이겨갖고 정권 교체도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많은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많은 생각, 좋은 생각, 엄선하라. 그런데 그 엄선한 좋은 생각을 너무 쉽게 까벌리지 말아라. 그 생각의 무게감을 좀 생각해 달라. 그래서 여권으로부터는 아, 이준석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이준석이가 이거 윤석열하고 유승민하고 이 홍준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지? 궁금하게 만들어라. 왜냐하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잖아요. 이준석 대표가 전부 다 말을 까벌리니까 숨겨진 대선 전략이 하나도 없어요. 국민의힘 안에. 여당이 다 알아요. 그러면 얼마나 때리기가 편하겠어요? 그러면 쉽게 패배의 길로 빠져드는 거예요. 왜 먼저 본인이 5%를 진다고 얘기합니까? 이건 말이나 됩니까? 본인이 5% 진다라고 확신 있으면 아, 5%를 지려면 내가 10%를 이겨야 되겠구나. 어떻게 하면 10%를 이길까? 이거를 말로 하지 말고 조심스럽게 하나하나의 이 수를 가지고 하나의 경우의 수를 가지고 대선 전략을 만들어서 그 전략을 실행시킴으로써 질 수 있는 5%를 갖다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할 때 진정한 이준석 대표다. 역시 금배지 한 번도 안 달았지만은 100배 만배 낫구나. 나이는 36살에 불과하지만은 60, 70, 5선, 6선 노회한 정치인보다는 100배 낫고 진정성이 강하구나. 이런 신뢰를 받을 때 이준석 개인이 사는 게 아니라요. 대한민국 야권이 살아난다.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작년 4월 총선을 굉장히 귀중한 기회인데 정권을 바꿀 수 있는 그 당시 야당이 지금 의석을 절반만 차지했으면 지금 정권 교체 이준석 대표가 돼가지고 좀 실현해도 관계없어요. 다 돼요. 그때 망하는 바람에 이렇게 어려운, 그래서 지금 정권 교체 여론이 그래도 5%, 10% 절반을 넘잖아요. 어쨌든지 간에. 이 아주 유리한 환경을 더 이상 놓치지 마라. 이 기회를 놓치면요, 이준석 대표는 역사의 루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말을 아껴달라. 말을 숨겨달라. 예. 이런 얘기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고요. 또 이 중요한 뉴스들 여러분께 계속해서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요즘 제 방송을 많이 봐주셔서요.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보다 진지하고 그리고 정중하고 그 다음에 깊이 있고 알맹이 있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